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사 장 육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정결함으로입니다. 정결함은 언제나 중요하죠. 깨끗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병이 옵니다. 죄는 정결하지 않은 데서 나옵니다. 정결함은 율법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물은 정결케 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사장은 물로 몸을 씻고 제사장 의복을 입습니다. 부정하게 된 사람은 물로 씻어서 정결하게 됩니다. 그 물두멍은 정결함을 위한 것이죠. 성막들에 들어가면 먼저 보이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그 다음에 물두멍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물두멍에서 씻어야 합니다. 손과 발을 씻음으로 죽음을 면하게 됩니다. 그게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이죠. 모세시대 물두멍은 치수와 모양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모양보다는 기능에 대한 설명만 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서 물두멍은 장식이 있습니다. 치수에 대한 것도 자세히 설명합니다. 솔로몬 성전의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모세시대 성막은 특별한 놋으로 만들었죠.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놋 거울로 만들었습니다. 여인에게 있어서 거울은 소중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몸 단장을 하고 아름다움을 가꿉니다. 여인들이 자신에게 있는 소중한 것을 들여서 물두멍을 만들었습니다. 거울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울로 우리의 몸을 단장하듯이 물두멍으로 우리의 마음을 단장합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 절을 보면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제사장들이 몸 전체를 씻을 때가 있습니다. 제사장 위임식 때입니다. 대속죄일에도 온몸을 물로 씻습니다. 제사장이 매일 성소에서 씻는 것은 손과 발입니다. 위임식과 대속죄일에는 한 번씩만 씻으면 되지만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갈 때는 매번 반복적으로 씻습니다. 물두멍의 단회적 씻음과 계속적 씻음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때 목욕한 자와 발만 씻을 자를 구분하셨습니다. 의롭게 됨, 칭의는 한 번에 되어집니다. 거룩케 함, 성화는 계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물두멍은 정결함을 나타내는 성물입니다. 매일 정결해지기 위해서는 계속 씻어야 합니다. 제사장이 물두멍에서 씻음으로 죽음을 면하듯이 계속 죄를 씻어서 정결케 함으로 영원한 죽음을 면할 수 있습니다. 정결케 함, 거룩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물두멍에서 씻기 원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거룩해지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을 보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정결함은 신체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면에서 중요합니다. 날마다 몸을 씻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날마다 씻어야 합니다. 오늘 나의 마음을 돌아보고 말씀으로 씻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는 우리가 정결에 대한 관심을 좀 갖고 신체적으로 영적으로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날마다 정결해지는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면 어떨까요?